안녕하세요. 어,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이거는 그 어제 그리고 지난 금요일날 어, 방송을 못했습니다. 어, 개인적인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어, 할 수가 없었다라고 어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도 하고 있는 일이 있다 보니까 어, 이게 저도 매일 여러분들한테 매일 찍어드리고 싶지만 저희도 어, 워낙 바빴고요. 그리고 할 일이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 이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매일 할 수가 없었다. 어, 금요일하고 월요 어제 어, 영상이 올라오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 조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도 어, 오늘은 꼭 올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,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화신정공이요. 어, 요 자리 이천삼백 원을 이때 밑꼬리를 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어, 지지부진하고 오늘은 좀 내렸죠. 근데 크게 내리진 않았습니다. 근데 이걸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요 자리 구간, 요 구간, 왼쪽 구간이 있었던 요 구간, 그리고 요 오른쪽에도 아마 똑같은 이런 기간이 조금 만들어지지 않을까. 만들어 놓고 이쪽에서 이렇게 슈팅이 나왔던 것만큼 한 차례에 다시 에너지를 조금 더 모아놨다가 다시 어, 슈팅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어, 주가가 내려왔지만 보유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는 손실이 한 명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쫓아서 사는 거를 굉장히 하지 말라고 어, 여러 차례 설명을 해드렸고 쫓아서 사신 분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화신정공은 계속해서 가지고 가보자. 실적이 좋은 회사는 가지고 가야 됩니다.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해가지고 어, 팔고 다른 걸로 가야지. 어, 그거 아닙니다. 기다려 보십시오. 어, 이 종목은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코스피 코스닥이 어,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요즘 장 자체가 뭔가 특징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게 뭔가 딱 보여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화신정공은 계속해서 한번 가지고 가보자. 충분히 저는 이천사백 원, 어, 이천사백칠십오 원짜리를 넘어갈 수 있는 힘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화신정공은 어, 계속해서 가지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다.
어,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일 분기 실적 좀 볼까 합니다. 이 종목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데 이 종목은 이 현대차와 현대모비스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 부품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주당 배당금 삼십 원 정도 줄고 있다. 은행 이자가 요새 일 퍼센트죠. 어, 일 퍼센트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은행 이자만큼 또 배당금도 따로 챙겨주고 있다. 이천 원짜리 종목 중에 배당금 주는 회사 거의 찾아보기 어렵다. 여기 보시면 일 분기가 이십칠억, 어, 당기순이익이 이십삼억으로 굉장히 잘 나왔다. 비피에스가 이천오백 원으로 다시 늘어났다. 그렇다고 하면 이 종목은 현재 구간은 아직도 저평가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이 화신정공의 가격은 충분히 이천오백 원, 이천사백 원, 이천오백 원까지는 올라가줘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가지고 가봅시다. 어, 기다리는 자만이 대어를 낚을 수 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더 가지고 가보십시오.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거다. 요 구간이 쉬었던 만큼 요 오른쪽 구간도 똑같이 쉬어갈 수 있겠다. 요 패턴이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쉬었다가 다시 이렇게 아, 이천사백칠십오 원짜리를 뚫으면서 이렇게 다시 갈 수도 있는 부분이다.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